다섯 번째 별은 아주 재미있는 별이었다. 별들 중 가장 작은 별이었다. 그저 가로등 하나와 가로등 켜는 사람 하나가 서 있을 만한 자리밖에 없었다. 하늘 한구석, 집도 없고 사람도 없는 별에 가로등과 가로등 켜는 사람이 무슨 소용이 있는 것인지 어린 왕자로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어린 왕자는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다. 이 사람은 분명 엉뚱한 사람일 거야. 그래도 왕이나 허영심 많은 사람이나 사업가 혹은 술꾼보다는 덜 엉뚱한 사람이지. 적어도 이 사람이 하는 일은 어떤 의미가 있어 보이니까. 가로등을 켜면 그건 별 한 개를 혹은 꽃 한 송이를 태어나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니까. 가로등을 끄면 꽃이나 별을 잠들게 하는 거고. 그러니까 그건 아주 아름다운 직업이야. 아름다우니까 진짜로 유익한 것이고. 그 별에 다가가며 어린 왕자가 가로등 켜는 사람에게 정답게 인사를 했다. 안녕, 왜 지금 가로등을 껐어? 명령이야. 좋은 아침. 가로등 켜는 사람이 대답했다. 명령이 뭔데? 이 가로등을 끄라는 거지. 잘 자. 그러고 나서 점등이는 다시 가로등을 켰다. 그런데 왜 또 금방 가로등을 다시 켰어? 명령이야. 무슨 소린지 도무지 모르겠군. 어린 왕자가 말했다. 이해하려 할 것 없어. 명령은 명령이니까. 좋은 아침. 그러고는 가로등 켜는 사람은 가로등을 다시 켰다. 그런 다음 붉은 바둑판 무늬 손수건으로 이마에 땀을 닦았다. 정말이지 이건 고달픈 직업이야. 전에는 무리한 일이 아니었지. 아침이 되면 불을 끄고 저녁이 되면 다시 켰으니까. 그리고 나머지 낮 시간에는 쉬고 밤 시간에는 잘 수 있었고. 그럼 그 후에 명령이 바뀌었어? 명령이 바뀌지 않았으니까 문제지. 별은 해마다 점점 더 빨리 돌고 있는데 명령은 바뀌지 않으니 원. 그래서? 그래서 별이 1분에 한 번씩 회전하는 지금은 1초도 쉴 새가 없는 거야. 1분에 한 번씩 불을 켰다 껐다 해야 하니까. 정말 이상하네. 아저씨네 별에서는 하루가 1분이네. 조금도 이상할 것 없어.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은 지 벌써 한 달이 된 거야. 한 달이? 그래, 30분이 지났으니 30일이지. 잘 자. 그리고 그는 다시 가로등을 켰다. 어린 왕자는 그를 바라보았다. 너무나도 명령에 충실한 그 사람이 좋아졌다. 그러자 어린 왕자는 전에 의자를 뒤로 옮겨가며 보고 싶어 했던 해지는 광경이 생각났다. 그는 친구를 도와주고 싶었다. 저기 말이지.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쉬고 싶은 생각뿐이야. 가로등 켜는 사람이 말했다. 사람은 누구나 성실하게 일하면서도 한편은 게으름을 피우고 싶을 수 있는 것이다. 어린 왕자는 말을 이었다.
아저씨네 별은 하도 작아서 세 발짝만 옮겨놓으면 한 바퀴를 돌 수 있어. 천천히 걷기만 하면 언제나 해가 떠 있게 돼. 쉬고 싶을 때는 그냥 천천히 걸어봐. 그러면 원하는 만큼 해가 길어질 거야. 그렇게 해봤자 별로 나아질 게 없어. 내가 무엇보다 제일 바라는 건 잠을 자는 거니까. 정말 안 됐군 하고 어린 왕자가 말했다. 안 됐지 하고 가로등 켜는 사람이 말했다. 좋은 아침. 그리고 그는 가로등을 껐다. 어린 왕자는 다시 길을 가며 이런 생각을 했다. 이 사람은 아마도 왕이나 허영심 많은 사람이나 술꾼 혹은 사업가 같은 사람들에게 업신여김을 당할지도 몰라. 하지만 우스꽝스러워 보이지 않는 사람은 이 사람 하나뿐이야. 아마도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일에 열심이기 때문일 거야. 어린 왕자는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 한숨을 내쉬며 또 이런 생각을 했다. 내가 친구로 삼을 만한 사람은 저 사람 하나뿐이었는데. 하지만 그의 별은 너무 작아 둘이 서 있을 자리가 없으니. 어린 왕자의 가슴속엔 스스로에게도 차마 고백하지 못하는 것이 있었다. 그것은 무엇보다도 24시간 동안 1440번이나 해가 지는 저 축복받은 별을 못내 잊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여섯 번째 별은 10배나 더 큰 별이었다. 그 별에는 엄청나게 큰 책을 쓰고 있는 늙은 신사가 살고 있었다. 야, 탐험가가 하나 왔군 그래. 어린 왕자를 보자 그가 소리쳤다. 어린 왕자는 테이블 앞에 와 앉으며 가쁜 숨을 몰아쉬었다. 벌써 많은 여행을 했던 것이다. 어디서 오는 거냐? 늙은 신사가 물었다. 이 두꺼운 책은 뭐예요? 하고 어린 왕자는 말했다. 여기서 무얼 하고 계세요? 나는 지리학자야. 늙은 신사가 말했다. 지리학자가 뭔데요? 바다와 강과 도시와 산, 그리고 사막이 어디 있는지 아는 학자지. 그건 정말 재미있겠는데요. 어린 왕자가 말했다. 그거야말로 진짜 직업다운 직업이군요. 그리고 어린 왕자는 지리학자의 별을 한번 휘둘러 보았다. 그는 아직까지 그처럼 멋들어진 별을 본 적이 없었던 것이다. 별이 참 아름다워요. 넓은 바다도 있나요? 그건 알 수 없지. 지리학자가 대답했다. 그래요? 어린 왕자는 실망했다. 그럼 산은요? 그것도 알 수 없지. 지리학자가 말했다. 그럼 도시와 강과 사막은요?
그것도 알 수 없지. 지리학자가 말했다. 지리학자라면서요? 그야 그렇지. 하지만 난 탐험가가 아니야. 내겐 탐험가가 절대적으로 모자라. 도시와 강과 산, 바다와 사막을 세며 돌아다니는 건 지리학자가 아니야. 지리학자는 너무나 중요한 사람이어서 한가하게 돌아다닐 틈이 없어. 서재를 떠나지 못해. 서재에 앉아서 탐험가들을 만나지. 그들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하고 그들이 기억한 내용을 기록해두는 거야. 그래서 그중 어느 탐험가의 이야기가 흥미롭다 싶으면 지리학자는 그 탐험가가 믿을 만한 사람인지 그 됨됨이를 조사하는 거야. 그건 왜요? 만약 어떤 탐험가가 거짓말을 한다면 지리책에 큰 문제가 생기고 말 테니까. 또 술을 너무 많이 마시는 탐험가도 마찬가지고. 그건 왜요? 어린 왕자가 물었다. 취한 술꾼의 눈에는 모든 게 둘로 보이니까. 그렇게 되면 산이 하나밖에 없는데도 두 개라고 기록할 게 아니겠어? 내가 아는 어떤 사람도 그럼 좋지 못한 탐험가일지 모르겠네요. 어린 왕자가 말했다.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탐험가가 믿을 만해 보이면 그가 발견한 것에 대해서 조사를 한단다. 직접 가서 보나요? 아니야, 그러면 너무 번거롭지. 그 대신 탐험가에게 증거를 제시해보라고 요구하는 거야. 가령 큰 산을 발견했다면 그 산의 큰 돌들을 가져와 보라고 요구하는 거지. 지리학자가 갑자기 흥분했다. 그런데 너는 멀리서 왔지? 탐험가겠군. 내가 살던 별에 대해서 이야기해봐. 그러고는 지리학자는 장부를 펼쳐놓고 연필을 깎았다. 탐험가들의 이야기를 처음에는 연필로 적어두었다가 나중에 탐험가가 증거를 제시하면 그제야 잉크로 적는 것이었다. 그래서? 하고 지리학자가 물었다. 제 별은요, 별로 흥미있는 것이 못 돼요. 아주 작은 별이니까요. 어린 왕자가 말했다. 화산이 셋 있어요. 둘은 활화산이죠. 그리고 하나는 사화산이에요. 하지만 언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일이죠. 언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일이지. 지리학자가 말했다. 제 별에는 꽃도 하나 있어요. 우리는 꽃은 기록하지 않아. 지리학자가 말했다. 왜요? 아주 아름다운 꽃인데요. 꽃이란 덧없는 거니까. 덧없다는 게 뭐예요? 지리책은 모든 책 중에서 가장 귀중한 책이야. 그것은 절대로 유행을 타는 법이 없지. 산이 자리를 바꾸는 일은 거의 없어. 바다의 물이 말라버렸다는 일도 거의 없고. 나는 그런 변함없는 것들만 기록해. 지리학자가 말했다. 그렇지만 불 꺼진 사화산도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하고 어린 왕자가 말을 막았다. 그런데 덧없다는 게 뭐예요?
화산은 꺼진 것이건 불타는 것이건 우리에겐 매한가지야. 우리에게 중요한 건 산이니까. 산은 변함이 없어. 그런데 덧없다는 게 뭐예요? 한번 물어보면 결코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는 어린 왕자가 내쳐 물었다. 그것은 머지않아 사라져버릴 위험이 있다는 뜻이야. 내 꽃이 머지않아 사라져버릴 위험이 있다는 건가요? 물론이지. 내 꽃은 덧없는 것이구나 하고 어린 왕자는 혼자 생각했다. 세상과 맞서서 자기를 보호할 수단이라곤 가시 4개밖에 없고 그런 꽃을 내 별에 혼자 두고 왔으니 처음으로 후회의 감정이 솟구쳐 올랐다. 그러나 그는 다시 용기를 냈다. 저는 이제 어느 별을 찾아가 보는 게 좋을까요? 그가 물었다. 지구라는 별에 가봐 하고 지리학자가 대답했다. 평판이 좋은 별이니까. 그리하여 어린 왕자는 그의 꽃 생각을 하면서 다시 길을 떠났다.